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12월 헤어지기 참 좋은 계절이죠. 分手, 헤어지다, 이별! 이별을 주제로 오늘의 짤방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헤어지기 좋은 날씨였어요. 춥잖아요. 分手,分手. 집에 있어야지. 자꾸 어디 자꾸 겨나가. <laughs> 分手, 헤어져, 分手.分手 한자를 가만히 보세요. 나눌 분자에 손이에요. 손을 잡고 있던 손을 안녕 하고 놓는 게 分手예요. 헤어져, 안녕 하는 게 分手. 단어 외우기 쉽죠? <laughs> 단어 외우기 쉽죠? 자, 分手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좋아요. 짤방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짤방마다 누군가가 헤어지겠죠? 그래서 기분 좋게 보시면 돼요. 짤방 이렇게 얼마나 기분 좋아. 쟤네 둘이 헤어졌어. 他们分手了.他们分手了. 이렇게. 这个男女分手了. 근데 이때도 보면 여자는 헤어질 때 뭘 많이 가져간다? <laughs> 근데 남자는 조촐하게 <laughs> 줬던 거 다 내놔! 그래가지고 뭔가 여자는 한 짐, 한 짐 살림살이 장만해가지고 가는데 남자 되게 조촐하게 <laughs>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장면이죠. 자, 두 번째 장면입니다. 여자가 피했죠. 그렇지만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고 있어요. 这就是分手.这就是分手. 이게 바로 分手예요. 저 가방 안에 내가 사준 핸드백 아직 할부가 끝나지 않았죠? <laughs> 할부 갚으셔야죠. 자, 그래서 너 비싼 거 사주면 안 돼. 헤어졌는데 다른 사람 남자랑 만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할부값 내고 있으면 진짜 기분 더럽잖아. 그러니까 너무 비싼 거는 사주시면 안 돼요. 자, 他们分手了고요. 쪼렙짤부터 하나씩 만나보겠습니다. 기분 좋게 번역하시면 돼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쪼렙짤 첫 번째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세 글자예요. 하나, 둘, 셋. 무슨 드라마인지도 모르겠어. 자, 밑도 끝도 없어요. 分手吧.分手吧. 무슨 뜻일까요? 分手吧. 그러면 分手 하자. 分手吧.分手吧. 이세연 아니고 진세연입니다. 分手吧. <laughs> 이런 거 잘 안 틀리잖아, 너. <laughs> 진세연 닮았네요. 진세연이에요. 分手吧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남자가 대답해야죠. 여자가 얘기해요. 밑도 끝도 없이 여자가 문자로 아까까지 공원에서 잘 놀고 집에 잘 헤어졌는데 데려다주고 잘 왔는데 分手吧. 여자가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남자가 또 이렇게 나오면 여자 마음이 좀 흔들린다? 不分.分手吧.不分. 자, 남자는 무엇이라고 말한 걸까요? 分手吧.不分.分手吧.不分. 자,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쉽고 간단해. 한 번에 기억할 수 있어. 分手吧. 헤어져. 그러면 아직 헤어진지 왜 헤어졌는지 몰라. 우리 거대호님이 여자친구랑 그날 공원 갔다가 영화 보고 밥 먹고 집에 왔대.
되게 잘 놀았대. 그래가지고 잘 들어갔니? 그랬더니 여자가 헤어지자 <laughs> 라고 말했대. 근데 1500일 다 돼가는데 아직도 왜 헤어졌는지 모르는데. <laughs> 헤어진 지 1500일 다 돼가지만 아직도 왜 헤어졌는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자, 分手吧,不分,分手吧. 이유를 모르면 不分 하면 되고요. 여자가 그래도 여자 헤어지재. 이렇게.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어. 我们分手吧,我们分手吧. 우리, 我们, 우리, 分手吧,我们分手吧. 그럼 남자가 이렇게 반응하죠. <laughs> 너무 다음 달 되게 웃겨요. 우리가 헤어져. 그럼 남자가 <laughs> 대호야, 대호. 생긴 것도 대호 닮았어. <laughs> 생긴 것도 대호랑 닮았어. 대호가 为什么? <laughs> 이거 좀 대호 닮지 않았어요? 为什么? 왜什么야? 아까까지 잘 놀았잖아. 영화도 봤잖아. 내 돈으로. 为什么呀?这就是 왜? 왜 헤어져? 아까까지 잘 놀았는데. 对,分手吧.为什么呀? 남자들은 대부분 이렇다며. 왜 헤어졌는지 잘 모른다며. 응. 여자들은 왜 헤어지냐면요. 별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냥 이런 거예요. 分手吧. 되게 기분 좋지. 자꾸 헤어지지. <laughs> 分手吧。我累了。 자, 女人说什么？分手吧，我累了。这是什么意思？ 부유 안녕. 分手吧，我累了。 부유야 왜 헤어져? 为什么? 부유한테 그러지 마. 부유 지금 힘들어. 分手吧. 우리 헤어져. 我累了. 피곤해 까지 쓰지 말고 나는 형용사 뒤에 了가 붙었어요. 이것 봐. 캐슈칸트님처럼 뭐뭐해졌어 라는 어감을 주셔야 돼요. 나는 지쳤어. 我累了.我累. 난 피곤해. 이거고요. 我累了. 나는 피곤해졌어. 나는 지쳤어. 이 뜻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너한테 지쳤어. 헉, 인생탄 깡치님 많이 당해봤나봐. 진짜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인가봐. 자, 分手吧.我累了. 네 얼굴 보면 지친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남자가, 뭐 남녀가 다 얘기할 수 있지만 了를 잘 해석해 보세요. 我不爱你了。分手吧。我不爱你了. 자, 이거는 了를 잘 해석해 보세요. 헤어져. 피곤해졌어. 뭐 하나 이유 찾으니 이게 생각났어. <laughs> 我不爱你까지만 쓰지 않고 我不爱你了라고 썼어요. 그러면 나는 이제 너를 사랑하지, 아니죠. 사랑하지 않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不了,不喝了, 안 마실래. 不买了, 안 살래 이거거든요. 원래 살려고 했는데 안 살래. 不爱, 그러니까 爱你 그러면 사랑하고 있었는데 不爱你了 그럼 변화의 어감을 쓸 수 있어. 이제는 널 사랑하지 않아. 오늘 아침까지는 널 사랑했는데 지금은 널 사랑하지 않아. 네가 싫어졌어. 난 네가 싫어졌어. 이거야. 난 네가 싫어졌어. 我不爱你了. 그쵸? 了가 붙은 거랑 안 붙은 거랑 좀 달라요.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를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차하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我们能不能不分手?我们 우리 能不能不分手?我们 싫어! <laughs> 싫어! 한번 해주세요. 싫어! 我们能不能不分手? 그 다음 구차하지만 해석해봐. 아니지. 인실탕 끙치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我们能不能不分手잖아. 不分手. 어? 아닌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다 틀렸어요. 다람쥐님 틀렸고요. 자, 아씨, 하이배팅이 왜 맞았지? 놀려야 되는데. 우리, 我们, 우리, 能不能 그럴 수 있을까 없을까? 不分手.不分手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도 헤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될까? 그렇죠. 4-16님 좋습니다. <laughs> 4-16. 4至16. 谢谢. 자, 우리 안 헤어질 수는 없는 거야? 不能. 세상에 안 헤어지는 恋爱는 없대요. 세상에는 모든 연인은 다 헤어진대요. 我们 <laughs> 다 헤어진대요. 안 헤어질 수 없대요. 我们能不能不分手?不能,不能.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헤어지지 않겠지? 다 헤어지게 되어 있어요. 자, <laughs> 알겠습니다. 我们能不能不分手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오늘 컨디션 되게 좋으시네요. 님처럼요. 好. 자, 그 뒤에 거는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我们分手了. 이때 了는 分手가 동사기 때문에 了가 붙어가지고 완료의 뜻이에요. 자, 我们分手了.我们分手了. 이거 드라마가 있었나봐. 我们分手了. 그쵸? 우리 벌써 헤어졌어. 우린 쫑났어요. <laughs> 아, 이런 거 저기 봄용이 나를 참 잘하는데 오늘 잘 참가하지 않네. 我们分手了. 그러면 우리는 헤어졌어요. 이미 끝났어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헤어지다 헤어지다 보니까 좋은 단어가 있어요. 分手专家. 헤어지다 헤어지다 보니까 专家가 된 거야. 근데 하필이면 分手专家가 된 거예요. 专家는 전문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죠. 分手专家,你们就是分手专家.分手专家. 그쵸? 헤어짐 전문, 이별 전문. 어떻게 하면 이별이 오는 그 느낌적인 느낌을 알 수 있잖아. 요렇게 하면 3일 각이다. 요렇게 하면 일주일 각이다. 요렇게 하면 다른 남자가 생긴 거다. 강아지 밥 먹이. <laughs> 남편 밥도 아니고 강아지 밥 먹이더라. <laughs> 방송에 참여가 늦으셨네요. 자, 分手专家. 그러면 이별 전문가 되겠습니다. 헤어지다가 전문가가 되었네요. 恭喜恭喜. 그리고 이거는 한국 꼬마 같은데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자, 헤어지다라는 거를 分手라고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说再见.说再见. 영어로 옮기면 say goodbye잖아요. 说再见, say goodbye. 为什么你要一直说再见? 그럼 이건 무슨 뜻? 아, 한국 영화예요? 한국 얘기 같죠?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이게 되게 슬픈 경우인가 보다. 자, 为什么你要一直说再见? 자, 여러분들의 여자친구가 자꾸, 아, 우리 헤어져. 오지 마. 헤어져. 다음, 이제 보지 말자. 오늘이 마지막이야. 그러면, 为什么, 왜, 你, 너는 要一直说再见. 자꾸 안녕이라 말해야 하는 거니? 왜 자꾸 너는 안 헤어지자고만 말해? 이 뜻이에요. 说再见이 say goodbye거든요. 자꾸 너는 왜 나만 보면 헤어지자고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째서 너는 계속 안녕이라고 말하니? 你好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 爱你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 为什么你要一直说再见? 왜 계속 헤어지자고만 해? 그래도 기분 좋아. 왜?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힘내세요. 왜냐하면 分手不是你的错. 자, 아직은 쪼렙 거예요. 分手不是 이별은 不是 아닙니다. 你的错. 그래, 내 잘못이 아니었어. <laughs> 그래, 내 잘못은 아니었어. 둘이 인연이 아니었을 뿐. 인연은 어디에 있을까? 그 여자 잘못이었어. <laughs> 아, 슬프다 진짜. 자, 아니에요. 이별은 다 내 잘못이래요. 그럼 넌 무기징역. 分手不是你的错. 마오야, 이별이 다 네 잘못이면 너는 이번 생에 콩밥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너 전문가라며 아까. 마오는 큰일 났다. 아니요, 사요. <laughs> 다음 생에 봐야겠구나. 괜한 말 실수로. 分手，分手如果你的错，你就是死刑了. 자, 그리고 마오는 콩을 안 먹어서 안 된대요. <laughs> 分手不是你的错. 이때 错는요, 잘못, 착오. 이별은 너의 잘못이 아니라라는 뜻이에요. 자, 쪼렙짤은 많이 끝나가요. 조금만 더 봐주세요. 자, 그 여자들이 짜증나는 게 차라리 그냥 담백하게 야, 그래 헤어져. 꺼져. 너 싫어. 너 못생겼어. 너 존못이야. <laughs> 나는 네가 싫어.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데 여자들은 되게 애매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헤어진다. 여자들은 중국 여자랑 한국 여자랑 다 마찬가지인가 봐. 이렇게 얘기하고 헤어져요. 对不起，其实你是一个好人。 <laughs> 그러면 나쁜 년. 对不起，其实 미안해. 其实 사실 你是 너는 이거 好人好人 하고 헤어져. 진짜 나쁜 년이잖아. 이거 무슨 뜻이에요? 对不起，好人인데 왜 헤어져? 미안. 사실 넌 참 좋은 사람이야. <laughs> 그렇지만 내가 나빠. 귀하는 우수한 인재이나 당사와 인연이 닿지 않아 이번 아쉽게 되었음을 통보드립니다. <laughs> 또 다른 인연으로 귀하와 만나뵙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귀하는 훌륭한 인재이나 对不起, 너는 좋은 남자지만 내 남자는 아니야 라는 뜻이죠. <laughs> 갑자기 아 진짜 웃긴다. 미안. 사실 넌 좋은 사람이야. 不过我们不是缘分了。对不起。其实이란 단어를 기억하세요. 其实 사실은. 그래서 가끔 교포분들이 기실은 기실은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걸 잘못 옮긴 거예요. 其实은 사실은 이란 뜻이고요. 미안해. 너는 사실 좋은 사람이야. 그리고 더 싫은 말. 이까지만 해도 괜찮아. 근데 진짜 나쁜 년들은 헤어질 때 이렇게 얘기한다. 祝你幸福. <laughs> 헤어짐, 자기는 떠나. 자기는 떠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 祝你幸福. <laughs> 나쁜 기집애. 祝你幸福. 아, 진짜 기분 되게 좋다. 祝你幸福. 이건 무슨 뜻일까요? 祝你 bless you. 祝你幸福. 네가 잠시 저 여자 깃방맹이 한 대 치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이 영화는 되게 슬픈 영화예요. 이 영화의 이 여자 주인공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이 여자 주인공이 암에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자를 너무 사랑하지만 놓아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장면은 되게 슬퍼요. 이 여자는 죽일 년이 아닌데 대부분 여자들은 좀 그렇지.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오빠가 꼭 좋은, 나보다 더 좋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어. 나쁜 년. 祝你幸福. 그리고 영화 재미없어. 영화 이거거든요. 영화가 이거예요. 영화 제목이 分手合约예요. 合约는 계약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分手合约 영화 제목이 뭐예요? 그러면 이 영화 제목이 分手合约인데요. 2013年4月12号上映的分手合约 이별 계약이라는 영화고요. 이 여자 1초 수지 아마 애기 엄마일걸? 근데 이 남자 하메님이 이 남자 좋아하는데 하이메트님이 이 남자 좋아하지. 근데 하여튼 영화 자체는 좀 너무 식상해. 그냥 딱 봐도 결말이 예측되는. 하메님이 좋아해요. 펑인. 하여튼 나는 별로였는데 그때 하여튼 같이 봤던 사람들은 많이 울었던 것 같아. 나는 안 울었어. <laughs> 나는 감정이 메말라서 안 울었어. 여기도 있다. 爱 사랑한다면 不放手.放手는 손을 놓다예요. 分手는 손을 나누는 거고요. 放手는 손을 놓다. 저거 한국 영화를 리메이크한 거래요. 아니, 감독이 한국 사람이었어요. 감독이 한국 사람이었던 것 같고 영화 자체는 하여튼 좀 별로였어요.
비추. 자, 그 다음은 이거 되게 현실적이에요. 제가 제일 좋았던 짤이고요. 쪼렙짤은 두 개 더 남았네요. 이게 제일 좋았던 짤인데요. 자, 여기 보면 헤어질 땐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자, 今天算算这分手费. <laughs> 자, 어차피 이제 막 앞에 뭐 행복해라 뭐 필요 없고 이제 이거 확실하게 해야지. 행복해라 모르겠고. 자, 今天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오늘 <laughs> 어차피 헤어진 거 算算算算은 세마다 세다 라는 뜻이고요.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今天分手 오늘 分手 하니까 算算这分手费. 자, 分手费 한번 세보는 거지. <laughs> すごいすごい. 어차피 헤어지는 거 내가 1785원 냈고 네가 <laughs> 1725원 냈으니까 어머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잘 계산해야지. 이렇게 딱 갈라지니까 好好. 요거 썸네일이 너무 예쁘겠는데? 요 화면 좋으네요. 썸네일에 좀 활용해주세요. 사랑은 사실이고 현실은, 사랑은 사랑, 현실은 현실이고 헤어졌는데 끝났잖아. 오늘이 마지막, 오늘부터 시작보다 오늘부터 끝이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分手费라는 말은 사실 사전에는 없어요. 分手费라는 말 사전에는 안 나오고요. 그냥 分手 이별, 费는 비용. 그래서 오늘 <laughs> 방송이 되게 유익하네요. 分手费. 그러니까 어떤 비용 앞에 그러니까 뭐가 붙고 费라는 단어가 붙으면 그게 다 비용이에요. 手机费 핸드폰비, 아니면 小费 팁, 작은 비용 팁, 그리고 辛苦费 수고비, 电费 전기세, 水费 물세, 分手费 이별세 내야지. 아, 오늘 그분 안 왔어? 커플 세금 2배? 그분 왔으면 좋아했을 텐데 아쉽다. 자, 쪼렙짜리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자, 조금만 더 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해서 헤어지고 나면 여자가 또 구질구질하게 막 연락해가지고 分手之后我还爱你 막 이딴 소리를 막 해. 자, 그분이 왔어야 되는데 아쉽네. 分手之后 이별을 했는데 分手之后之 몰라도 돼요. 分手以后分手之后我还爱你. 지가 먼저 헤어지자 그래가지고 알았다 겨우 마음 준비했는데 갑자기 또 술 처먹고 전화 와가지고 막 이런 소리를 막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헤어짐 후 헤어졌지만 나는 아직 너를 사랑해. 이별 후에도 여전히 还你 때 여전히의 뜻이 있어요. 还爱你 여전히 널 사랑해 라는 뜻이 되겠죠. 이별 후인데 토비님이 말씀하시네요. 정산이 덜 됐니? <laughs> 야우치 돈 떨어졌니? 자, 分手之后还爱你. 쪼렙짤 2개 남았습니다. 分手后. 그리고 여자가 이렇게 말해. 分手后我们还可以是朋友. <laughs> 진짜 나쁜 년이야. 分手后 이별 후에 我们 우리는 还可以 그래도 할 수 있어. 是朋友. <laughs> 진짜 기빵 있어.
<laughs> 이거 어떻게 생각해? 근데 이렇게 예뻐. 그러면 어때? 이별 후에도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어. 저 정도 미모라면 <laughs> 될 수 있어. 우린 아직 친구로 남을 수 있어. 你们觉得呢? 헤어진 남자랑 可以做朋友吗? 친구가 될 수 있어? 이쁘면 돼. 예뻐도 싫지 않아요? 헤어져도 우리는 왜냐하면 막 떠오를 거 아니야. 막 같이 좋았던 순간 막 지지고 볶고 했던 거 싫어. 分手后我们还可以是朋友, 친구일 수 있다라는 뜻이죠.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좀 한번 들어야 되겠구만. 이따가 요거 잠깐 쪼렙짤 끝났을 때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한번 듣고 중급자 넘어가야 되겠다. 자, 分手后我们还可以是朋友 쓸 수 있고요. 쪼렙 마지막 자리입니다. 쪼렙 마지막 짤. 分手以后의 모습이에요. 쪼렙 마지막 자리고요. 몇 가지 단어 좀 챙겨가세요. 分手以后 헤어졌어. 男女的区别, 남자와 어떻게 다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男人,女人 차이인데요. 第一天 헤어진 다음 날. 第一天은 헤어진 다음 날이고요. 一周后는 일주일 후예요. 一周后. 그리고 几个月后 몇 개월 후. <laughs> 자, 헤어진 후에 여자는 第一天 막 울고 불고 막 죽네 사네 막 난리가 나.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면 막 단 거 먹고 폭식하고 이제 조금 근데 그러면서 뭔가를 좀 회복해. 그리고 几个月 후에는 다 그를 잊어버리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죠. <laughs> 남자, 남자, 男人第一天 소환사의 협곡, 一周后 소환사의 협곡, 几个月后 승급전 참여해가지고 <laughs> 이제 그래서 잊은 건 다 마찬가지 아닌가? <laughs> 승급전. 好好. 请多多关照. 애니매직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유튜브 8,000명 넘었어요. 고맙습니다. CC에. 헤어진 건 헤어진 거고 할 거는 해야지. 아, 정확한 그림이에요. 이거 동의해요? 是同感吗? 여자는 바로 다음날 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그 오빠랑 헤어졌을 때 한 2주일 정도는 진짜 무슨 영화 속 여주인공처럼 막 버스 타면 버스에서 눈물 나고 막 <laughs> 전철 타면 전철에서 눈물 나. 그 야구장, 아, 야구장 말고 야구장은 되게 나쁘게 헤어져가지고 야구장은 별로 슬프지 않았어. 야구장 그 새끼는 인성이 덜, <laughs> 인성이 덜 됐어. 잠깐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들으시면서 중급자 기다리겠습니다. 그 대학교 때 그 토요? <laughs> 아니, 그 오빠는 사귀지도 못했어.
<laughs> 굿바는 못 사귀었잖아. 왜 안 나와? 막혔나 보다. 친구라도 잘 모르겠어. 친구 안 나와, 안 나와. 딴 거, 딴 거. 이별 노래 중에 뭐 있지? 완전 이별 노래 중에 되게 처절한 거 우리 들읍시다. 뭔가, 뭐 없나? 이별 노래 중에 되게 처절한 거. 그거 안 되네. 친구, 그 친구, 거미라도 될 걸 그랬던가. 하여튼 그건 안 돼. 못해. 이거 될까? 됐으면 좋겠다. 못해. 나온다. 做不了. 못해의 중국어 이름은 做不了. 할 수가 없어. 做不了. 이거예요. 做不了. 잠시 들으시면서, 잠시 잠시 들으시면서 중급자를 준비하겠습니다. 초급자 복습 한번 간단하게 할게요. 分手以后。分手后我们还可以是朋友。分手之后还爱你。
눈물 없이는 삼키지
今天算算这分手费， <laughs> 이게 제일 좋아.
억지로 먹고
分手后约，祝你幸福。
속이
对不起，其实你是个好人。
전해
이게 제일 나빠. 노래가 안 들려요?
노래를 들어도 흥얼대지도 못해.
分手不是你的错，为什么你要一直说再见？
영화를 봐도 내가 뭘 본 건지 기억 못해. 밥도 잘 먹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 네 생각에 체할까봐 네가 떠난 후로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
做不了 이 기능이 있어요. 아직까지 초급자가 보기에 조금 어려울 거예요.
버스도 타지 못해. 누가 날 욕할까봐 우는 날 놀려댈까봐 아무것도 못해.
<laughs> 배우 없나, 배우? 할까봐.
너 없이 나 혼자 살지 못해.
오늘 컨텐츠 되게 좋네요. 너무 신나. 好高兴.
이제는 술을 마셔도 눈물 없이는 마시지 못해.
이게 제일 좋다.
아무리 병을 비워도 너만 더
<laughs> 뭐? 다 헤어져라. 지어져. <laughs> 축제요. 전사실 준비 중.
살아서 뭐해.
저기 인생 단강진님 준비하실 필요 없어요. 여자분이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서로 같이 하면 겹치니까 기다리세요.
넌 내 곁에 없는데.